이틀 차에 오고 지금 사 일 차인데 또 선짜야시장 또 왔네. 오늘은 crayfish 같은 거 먹어야 되나?
해산물 먹을래요? 살아있는 랍스터 맛있어요.
어...
랍스터 사십만 원, 이천만 원 랍스터. 엔아이 서비스 까리비 바투.
안녕하세요. 랍스터리 있어요. 두 마리 랍스터 오십만 동. 오빠 랍스터 서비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서비스. 두 마리 오십, 다섯, 에서 소스 네 가지, 치즈, 칠리, onion, garlic, 버터, 소스 안, 안 드시면 돈 받아요. 잠시만요. 두 마리 오십만 동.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섯 개 서비스. 토탈 오십만 동.
오십만 동?
오십만 동.
네, 맞아요. 두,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근데 저긴 사십만 동이라고 하긴 했는데.
어, 네, 맞아요. 아, 그럼, 아, 사십만 동 작은 거 어때요? 오빠가 뭐 주세요? 이거 두 마리 사십, 이거 두 마리 오십.
아, 사이즈.
아, 사이즈.
네, 사이즈 다 달라, 달라요. 네, and 큰 거 오십 많이 많이 서비스.
아하, 더 큰 거.
여기 지금 와서 한번 돌고 올게요.
음, 지금 지금.
아, 어.
구경, 구경.
오, 안 해요. 아, 그럼 어머, 잠시만요. 그럼 두 마리 작은 거, 진 한 마리 큰 거 어때요? 잠시만요. 진 한 마리 큰 거 어때요? 진 두 마리 작은 거, 진 한 마리 큰 거 어때요? 오십.
오, 더, 더 커졌다, 갑자기.
큰 거, 큰 거, 큰 거.
아니, 한 번만 지금 와가지고, 지금 와서.
음, 안 돼.
아, 어, 아.
지금 나 저기 있어요. 한 두 마리 이거 키로에 오빠 보세요. 키로에 이 킬로에 육십, 오십. 서비스 여섯 개 많이 많이 서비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하나 많이 많이 서비스 토탈 오십만 동.
많긴 많다.
컴백이 컴백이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컴백.
남자 여섯 개.
어, 어, 어.
저기 솔직히 괜찮은데 큰 거 두 개에 오십만 원으로 해볼까?
한번 네가 얘기해봐. 너가 흥정의 달인이라고 했잖아.
어.
나 아까 전에 한 시장에서 흥정 못했다고 나한테 그렇게 구박하고.
너는 솔직히 너무 실망이고.
어.
사십오만 동.
쌍둥이인가?
네, 맞아요.
쌍둥이에요?
네.
그쵸? 어, 저분.
아.
쌍둥이분.
어디, 어디, 어디지?
어, 저분, 저분.
아, 저기 있다.
예, 흥정?
어때요? 오십?
세 마리 사십오만 동 해준다는데?
아니, 그럼 세 마리 오십?
아, 조그만 거 세 마리는 오십만 동이래.
봐봐. 음, 만약에 랍스터 너무 싸면, 너무 싸면 확실해요. 안 싱싱해요.
아니, 싱싱해요? 근데 죽은 거잖아.
아니, 만약에 여기 안 싱싱하면 우리 다른 랍스터 바퀴 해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음.
다른 아저씨 바퀴, 바퀴 해. 한 마리 오십 아니 두 마리 오십.
음.
큰 거 한 마리, 세 마리 작다 아니면 두 마리 작은 거.
두 마리 큰 거.
아, 그럼 오빠 봐. 그럼 이거 두 마리 디스카운트 있어요. 오케이? 두 마리 백만 원
어, 얼마?
백만 동, 두 마리 백만 동.
disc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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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ount 구십만 원 두 마리.
두 마리 오십만 동?
구십, 구십.
아, 깜짝 놀랐네.
구십만 동?
네.
육십만 동.
오, 오, 안 돼요. 육십, 이거 두 마리, 이거 두 마리 육십.
육십?
육십 두 마리 큰 거.
아, 육십, 육십.
오, 안 돼요. <laughs> 안 돼, 진짜. 안 돼요.
그러면 다시 한 번만 더 돌고 올게요.
오. 뭐 큰 거 먹고 싶어요? 그럼, 그럼 이거 두 마리 아니면 이거 두 마리 먹고 싶어요?
이거 두 마리 육십.
오, 안 돼.
이거 근데 우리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너무 커서.
너무 커. 아, 그럼.
아, 너, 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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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알았어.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작은 거 어때요?
How much?
잠시만요. 나도 안 몰라. 어, 이거 베스트, 베스트, 그럼. 오빠, 팔십사만 discount. 이십, 이십만 동 두 마리.
육, 육십만 동.
안 돼, 진짜. 서비스.
돼, 돼.
너는 사, 쟤는, 어, 저는 사장님 아니에요. <laughs> 네, 서비스 있어요.
아, 그래요?
서비스 있어요.
아, 사장님 아니라고 하니까 좀.
칠십만 원, 오케이. 큰 거, 큰 거 랍스타. 너무 큰 거. 두 마리 칠십.
육십.
어, 안 돼.
육십오. 육십오.
안 돼요.
파이널 육십오.
오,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이 오빠. 팔십사, discount.
육십오.
Discount. <laughs> 안 돼, 진짜.
아, 안 해주시네. 그러면 다른데.
서비스. 오, 서비스. <laughs> 서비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서비스. 토탈 칠십만 원.
한번 칠십, 칠십, 칠십 할까?
오케이?
어? 너 아까 전에 나한테
<laughs> 오,
아,
그렇게
칠십, 오케이.
그러면, 아, 얘가 안 된대요. 얘가 안 된대.
음, 왜 안 돼요? 칠십만 원. 서비스 많아. 여섯 개 서비스.
육십, 육십만 동.
안 돼요. 안 돼. 큰 거.
아, 제발 하자. 칠십만 동.
칠십만
칠십만 동.
이렇게 된다니까?
원.
칠십만 동도.
많이, 많이, 많이 서비스 해주세요.
아까 전에 너 나한테 그렇게 <laughs> 구박을 하더니만 그 막은 거긴
아니, 칠십만 동 근데 많이 깎은 거잖아. 어.
큰 거, 큰 거, 큰 거.
한데 그래.
어, 삼만 오천 원이면은,
고해? 그래 그래 그래. 먹어 먹어.
아니, 그러면 소스, 소스. 아, 오빠, 여기 한국인 치즈랑 갈릭 버터랑 많이 먹었어요. 어때요?
씨가 맛있지.
치즈 맛있어.
어,
두 개, 두 개.
하나씩 하나씩.
아, two? Two? 아, 이거, 이거.
그럼 큰 거 치, 어, 큰 거 치즈, 이거 작은 거 갈릭 버터. 오케이?
아, 네.
오케이.
그럼 여기 앉으세요. 아, 아니, 여기 앉으세요.
엄청,
네, 음료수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주세요. 아, 이거 서비스.
음.
Come on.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맛있다, 근데. 서비스 안주.
서비스 안주.
이거다. 음. 이게 제일 맛있어. 내가, 그냥 내가 진짜 원한 거. 아까 그거보다 더 맛있어. 비교가 안 된다.
비교가 안 되는 정도?
라면 스프 맛 나.
한번 먹어볼게. 진짜네.
<laughs> 그치? 라면 스프 맛 나지?
이거 한국, 한국 사람 먹으라고 만들었다 이거.
음.
와, 입이 헐겠다 야.
어허. 맛조개?
음, 맛조개구나. 맛조개는 그냥 담백하네. 짠. 어, 나왔다.
자. 와.
와. 어, 어떤 게 간장, 아, 요게, 요게 치즈.
음.
요게 갈릭인 것 같아. 비주얼 상으로만 봤을 때는.
음.
너에게 시식 기회를 주겠다. 수율이 생각보다 별론데, 작은 거는?
음. <coughs> 야, 분량 확실히 입혀졌고, 이거, 그, 죽은 거였잖아.
음. 음.
그래도 이건 확실히 엄청 맛있는데? 단맛도 세고.
와. 와. 진짜 우와 소리가 나올 정도로 한 입 왕 물어서 먹는 맛이 좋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확실히 여기서는 crayfish를 먹어야 돼. 여기 상인들이 랍스타라고 하지만 이거는 엄연히 crayfish입니다. 집게 손가락이 없어요. 그냥 식감은 거의 엄청나게 큰 새우 먹는 맛.
음.
그 정도가 맞는 표현인 것 같아.
저는 마지막 잔 하겠습니다. 가자.
사탕수수즙 하나 먹을까?
사탕수수즈?
음.
맛있어?
만에서 이만이잖아.
어, 그래?
원! 오케이.
진짜 사탕수수를 영혼까지 짜서 해주시네. Cảm ơn. 사탕수수 원액이 들어간 사탕수수 주스입니다. 근데 저는 먹어봤기 때문에 첫 입을 태기한테 양보하겠습니다.
흔들어야겠지?
그냥 살짝 섞기만 하면 되고. 아니, 섞을 필요도 사실은 없어. 시원해지라고 섞는 건데.
첫 입은 식혜맛. 근데 끝으로 갈수록 뭔가 뭔 맛이지 이게? 뭔가 어디로 가 맛이. 그래서 어 이게 나한테는 이게 약간 멜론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로 가?
근데 음 맛있다.
멜론 맛?
음.
어. 저번에 먹었었던 맛이랑 똑같고, 어, 달콤하고, 그냥 네가 말한 것처럼 멜론 맛도 살짝 나고.
<laughs>
근데 신기하지 않아? 나무떼기에서 이런 맛이 안 나오는 게, 난다는 게.
어 신기하고 이게 존맛탱굴이네.
음. 어?
존맛탱.
<laughs> 그치.
음.
제이엠티라니까?
나 망고 하나 포장해도 되냐?
망고?
응.
그래, 먹고 싶으면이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세 개? 잠깐만, 오만 동이면 이천오백 원이잖아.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인 거지.
근데 이거 흥정하면 안 되는데?
안 되지 당연히. 예.
공짜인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많아 오히려. 일 킬로그램 말고 오백 그램 사야 돼.
나, 내 일 킬로그램 나 다 먹어.
아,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사든가.
내가 망고 인간이야.
근데 이거 까먹어야 되는데 괜찮아?
어, 안 해줘?
어, 이거 설명해봐.
어, can I, 어,
어, 슬라이스.
슬라이스, 슬라이스. 슬라이스. 오만 동? 레전드 사건 발생.
왜? 돈이 없어?
진짜 오십만 동이 거의 끝이다. Come on.
가만.
Where you go? 아, three. We already reservation. 드디어 이 짐덩이 또 사라집니다. <laughs>
그래, 오토바이 타고 갈 겁니다.
그래, 오토바이는 근데 안전하답니다. 사실 그렇게 빨리 운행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치?
그치, 빨리 운행하질 않아.
음, 나 먼저 간다잉.
잠깐만.
아니, 난 불러서 그래. 여러분, 짐덩이 드디어 사라졌습니다. 혹 뗀 느낌이고, 여기다. 그랩은 꼭 번호판에 확인하셔야 합니다잉. No, 진짜? 아.
아까 타보니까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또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의 그랩바이크가 왔습니다. 아마
아, 제가 지금 건이 없애고 건이 없이 혼자 가니까 약간 좋다고 했지만 사실 좀 아쉽습니다. 같이 영상 안 찍을 때는 노가리도 많이 까고 재밌는 얘기 같이 잡담도 많이 하고 장난도 많이 치면서 가는데 혼자 가니까 좀 적적하네요. 그래도 제가 건이보다 훨씬 편하게 갑니다. 솔직히 바이크 저거 불편하기만 하고.
예, 그랩바이크가 확실히 진짜 시원합니다. 예, 야간에 타면은 진짜 너무 시원해가지고 땀 흘렸었던 것도 땀이 다 식고, 와, 속이 시원합니다, 진짜로. 기사님들이 생각보다 안정적인 주행을 해주셔가지고 솔직히 진짜 재밌습니다.
아, 근데 벌써 사 일차가 끝났어요. 내일 하루 남았고 내일 하루 남아서 너무 슬픕니다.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진짜 재미있습니다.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어, 타국에서 이렇게 타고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 너무 상쾌하고 이색적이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너무 저렴하게 먹기도 하고 방금 랍스터 먹은 게 가장 큰 지출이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맛있게 먹었어요. 그 건이가 저한테 양보한 것 같기도 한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술 한잔 해야겠죠. 왜냐면 내일이면은 끝이니까 오늘 무조건 폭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술 먹는 것도 재밌게 하면은 영상에 담고 싶은데 가끔은 너무 주체가 안 될 때가 있어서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시원합니다. 재밌습니다. 태기가 타봤으면 진짜 좋겠는데 태기는 어디도 안 와가지고. 지금 벌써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재밌고 기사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건이 왔네요. 건이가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바이바이.
신났어요. 네.
택이랑 합류했습니다.
저희는 일단 들어가서 좀 정비 좀 하고 다시 산책하러 나오겠습니다.
아.